사도 바오로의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형제 여러분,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성령은 같은 성령이십니다. 직분은 여러 가지지만 주님은 같은 주님이십니다. 활동은 여러 가지지만 모든 사람 안에서 모든 활동을 일으키시는 분은 같은 하느님이십니다. 하느님께서 각 사람에게 공동선을 위하여 성령을 드러내 보여주십니다. 그리하여 어떤 이에게는 성령을 통하여 지혜의 말씀이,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에 따라 지식의 말씀이 주어집니다. 어떤 이에게는 같은 성령 안에서 믿음이, 어떤 이에게는 그 한 성령 안에서 병을 고치는 은사가 주어집니다. 어떤 이에게는 기적을 일으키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예언을 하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영들을 식별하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여러 가지 신령한 언어를 말하는 은사가, 어떤 이에게는 신령한 언어를 해석하는 은사가 주어집니다. 이 모든 것을 한 분이신 같은 성령께서 일으키십니다. 그분께서는 당신이 원하시는 대로 각자에게 그것들을 따로따로 나누어 주십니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네. 1월 19일 연중 제2주일 제2독서 사도 바오로 코린토 1서 말씀입니다. 매일미사 책 101에서 102쪽으로 가고요. 자, 내용을 알면 저절로 읽힌다는 거 여러분 너무나 잘 알고 계시죠. 그래서 먼저 항상 내용 파악하는 읽기 하시고 소리 내지 않고, 그리고 소리 내서 읽어보시고 녹음해 보시고 또 이 채널을 통해서 중요한 부분 체크해 보시고 다시 연습하시고 이러면 저절로 술술 익힐 겁니다. 성령, 성령 발음 체크해 드리고요. 그리고 공동선, 성령, 지혜, 지혜, 지혜 아니고 지혜, 지식, 병을 고치는 은사, 기적을 일으키는 은사, 신령한 언어를 말하는 은사, 해석하는 은사, 이런 부분에 살짝 강조 들어가주면 오늘 내용을 충분히 제대로 잘 전달하는 독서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평화를 빕니다.